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맞이해서 이사야 61장 말씀을 우리 함께 보려고 합니다. 이사야 61장 1절 2절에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 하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은 이사야 61장의 이 말씀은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요한 세례를 받으시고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저 고향으로 돌아오시잖아요. 고향 나사렛에 돌아오셔가지고 나사렛 회당에서 이 말씀을 읽으세요. 이 말씀 딱 읽으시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 이제 이루어졌다 라고 선포하심으로써 자신의 메시아 사역을 공식적으로 선포하신 그 말씀이 바로 이사야 61장 1절 2절 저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을 볼 때 특별히 이제 이사야서 40장 이후에 그 후반부의 말씀은 기본적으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종에게 그 앞에 이사야 53장 고난의 종, 여호와의 종이 있었잖아요. 그 종이죠. 하나님의 종에게 이제 성령이 내리시고 기름을 부으셨어요. 그 이유가 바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와 놓임을 선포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런 목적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종에게 기름을 부으셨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사야보다는 앞선 세대지만 다윗 왕도 마찬가지죠. 다윗 왕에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신 목적은 이런 말씀처럼 당시 사사시대 몇백 년 동안 주위 민족들의 약탈과 압제를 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런 그들에게 이 다윗 왕을 통해서 해방과 자유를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단 말이에요. 택하신 종의 기름 부으시고 성령을 부어주신 것은 그런 뜻으로 목적으로 하셨던 것이죠. 지금 이사야도 마찬가지 이런 말씀으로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곧 바벨론으로부터의 해방과 자유가 올 것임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상황이 그런 것이죠. 그런 1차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직접 읽으시고는 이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완전히 이루어졌다고 선포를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구원에 관한 예언이었던 것이죠. 그렇죠? 모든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신 목적이 이렇거니와 특별히 예수님을 통해서 이 예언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됨을 선포하는 예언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저기서 이제 그 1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어사, 기름을 부었다고 하는데 마사흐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저기서 메시아가 나오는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바로 이 하나님의 종이고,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인데 이것을 헬라어로 번역을 하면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저기 나오는 저런 뜻인 거죠. 바로 이 포로된 자에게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 바로 희년을 선포하는 바로 그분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저희를 하셨다는 거예요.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 일이 이제 너에게 이루어졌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탄의 모든 영적인 그 억압과 그 속박 속에서 해방될 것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회복될 것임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것이죠. 그 권세 속에서 그 악한 영들에 사로잡혀있던 자들 주님께서 귀신들 다 내쫓으시고 해방시키셨죠. 억압으로부터 풀어주셨어요. 그리고 못 보는 자들을 보게 하시고, 걷지 못한 자들을 걷게 하시고, 말하지 못한 자들을 말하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택하신 백성들을 죄와 사망 권세, 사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었다고 주님께서 선포하러 오신 것이죠. 그것이 다르게 표현하기로는 2절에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신 것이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는 바로 구약에서 말씀하는 희년입니다. 희년. 희년은 50년 만에 한 번 오는 해인데, 이스라엘 백성들 법도를 보면 그동안 이제 가난해가지고 돈을 빌려서 이제 못 갚으면 이제 땅을 팔죠. 그 땅이 없어. 그리고 이제 뭐 남의 소작을 하든지 하다가 그러다가도 또 가뭄 들고 또 빌리고 못 갚으면 이제 종으로 팔려가는 거죠. 그 가난한 사람들, 그러니까 땅도 팔고 몸도 팔고 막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희년이 딱 되면 50년에 한 번 딱 오는데, 희년이 딱 되면 다 해방이에요. 땅도 원래 땅 주인에게 다 돌려주게 하셨고, 그리고 노예가 되었던 사람도 다시 자유민으로 다 해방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희년이 얼마나 기쁜 해입니까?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축제해인 것이죠. 딱 50년에 한 번, 뭐 1900년이면 1950년, 2000년, 2050년 이런 식으로 50년에 한 번씩 오는 그런 해였던 것이죠. 그것이 여호와의 은혜의 해, 희년입니다. 바로 예수님 오심으로 이 해방, 모든 억압, 사탄의 권세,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가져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심으로 주님 말씀하시기를 죽으실 때 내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모든 죄의 권세, 사망 권세로부터 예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해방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복음이에요. 좀 기도하면 좀 잘 되고, 애들이 좀 잘 되고, 좀 건강해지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니까요. 모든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우리가 해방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잘 믿질 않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이루신 해방과 자유를 잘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불신자들 비슷하게 애쓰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해방을 이루셨고 그리고 이루어졌다고 선포하셨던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할 때 하신 말씀이에요. 천국이 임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천국이 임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구절을 보시면 4절에 그들은 오래 황폐했던 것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을 중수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말씀 1차적으로 다시 또 바벨론 상황을 또 살펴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볼 때 1차적으로 주어진 그 수신자들 입장을 봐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뜻으로 하신 말씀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질 그 구원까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항상 1차적인 의미부터 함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이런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바벨론에서 포로생활을 하는 그들에게. 실제로 얼마 후에 이 포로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 왕, 바사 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돼요. 가서 이 말씀대로 오래 황폐했던 곳을 다시 쌓아요. 성전을 다시 재건을 한단 말이에요. 한 70년 무너져 있던 성전을 재건을 하는 것이죠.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키고, 그리고 황폐한 성읍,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한다 할 거라고 그랬어요. 이 말씀대로 느헤미야 총독이 가서 부임을 해가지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을 하잖아요. 주위에 방해가 있지만 다 이겨내고 성벽을 다시 재건을 해요. 먼저 성전을 재건하고 그 다음 예루살렘 성을 재건을 합니다. 바로 저런 예언에 관한 말씀인 것이죠. 다시 다 일으키고 회복할 것이다.
그 다음에 5절 보시면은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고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다. 이 외인과 이방 사람, 이 이방인들이죠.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떼를 와서 대신 쳐줄 거래요. 양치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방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농부가 되고 농사도 지어주고 포도원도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방인들 와서 섬길 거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6절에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체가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이방인들이 존경할 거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봉사자다. 하나님 가까이 섬기는 사람이다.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그 중에서 제사장, 아론 대제사장과 그 후손들이 다 제사장이 되잖아요. 제사장들은 특별한 존경을 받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그 제사장이 가서 제물을 들고 가서 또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대신 속죄제를 드리고 그렇게 해주잖아요. 굉장히 고마워하고 의지하고 존경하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그런 존재가 될 것이라는 거죠. 제사장처럼 존경받는 이방 백성들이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고 그렇게 이제 나라를 좀 회복을 했죠. 근데 그렇게 했었어도 주위 이방 나라들의 이런 섬김을 받는다든지 또 하나님의 제사장처럼 그렇게 주위 이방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던 건 아니에요. 그렇죠. 어느 주변에 BC 500년경에 나라가 회복되고 그 쭉 세월이 흘러가면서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섬겼느냐? 별로 그러진 않았어요. 그렇게 존경하지도 않았고 여전히 박해하기도 하고 무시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던 거죠. 저 말씀과 어떻게 된 거냐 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 그때로부터 이제 나라 회복되고 500년쯤 더 지나가지고 서기 1세기가 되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신 것이죠. 그리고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승천 후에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해요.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기저기 로마 천지에 이방인들이 생겨났어요. 자, 그렇게 이제 지내다가 그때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당시에 그 예루살렘 교회에 큰 기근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처했고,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예루살렘 교인들 다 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그들이 이제 굉장히 큰 어려움을 처하게 되자 이방인 교회들이 모금을 해요. 야, 우리들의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 전부 모금을 합니다. 뭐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고린도 교회 다 모금을 해요. 그에게 돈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보내요. 예루살렘 교인들이 그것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런 단적인 사건이 있었죠. 그런 식으로 이스라엘 교회들이 이방인 교회들의 모교회로 다 존경을 받게 돼요. 그리고 섬김도 받게 되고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보면 그 이제 이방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다 보니까 성경을 읽잖아요. 성경을 읽고 이제 구약 성경들을 읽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서 아브라함을 읽고 이삭과 야곱을 읽고 이분들을 믿음의 조상으로 인정하고 존경을 해요. 그분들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해요. 그리고 구약 성경을 또 보면서 그분들의 그 여호와 신앙이 자기들의 신앙의 뿌리임을 다 인정을 하고 믿음의 조상들로 인정하고 존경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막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나타난 기적들을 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던 그 하나님 모습을 성경에서 보고 그들을 친히 만나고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존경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모세의 믿음, 여호수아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그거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그리고 또 성경을 통해서 다윗 왕을 또 만나죠. 시편을 보면서 다윗 왕의 믿음에 감탄을 하고 다윗 왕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선지자들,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이런 선지자들을 또 보면서 다니엘을 보고 이러면서 이제 그들을 믿음을 존경하고 본받기를 원하는 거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세계 이방인 교회들로부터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봉사자로 인정받고 존경을 받게 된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세계 이방인 교회들이 그 구약의 선지자들이 지내고 예수님께서 함께 사도들 함께 있었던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다 가잖아요. 전부 다 가요. 막 할 수만 했으면 가가지고 돌아보고 막 감탄을 하고 기도를 하고 기억하면서 존경심을 가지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 말씀대로 그렇게 이루어졌던 것이죠. 그리고 또 계속 말씀합니다. 61장 7절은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받게 될 것이다. 나라가 망하고 굉장히 수치스러웠죠. 무시당하고. 그러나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능욕을 받았는데 무시당하고 막 능욕을 받았는데 오히려 몫을 받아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 몫을 전에 번역은 분깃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었어요. 이 몫이나 분깃이라는 단어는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유산 상속을 받게 되죠. 그 상속의 몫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디에 써 있느냐 하면 전쟁에 이겼을 때 전리품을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 몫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왜 수치와 능욕을 당했느냐 하면 그들의 죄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에요. 죄 때문에 결국 우상숭배도 하고 뭐 경고 듣지 않고 막 약한 자들 짓밟고 간음하고 막 이러다가 이제 하나님의 책망으로 경고받고 이러다가 나라가 망한 거 아니에요? 그런 수치와 능욕을 입은 거죠. 우리 신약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온전하게 사느냐 그렇지를 못하잖아요. 우리도 허물이 각각 많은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도 수치를 당하고 능욕을 당하기도 하죠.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는 것이죠. 우리의 허물과 부족함 때문에 그런 일들을 다 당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다시 회복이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도 다시 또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회개케 하시고 상황도 호전되게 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다시 그 힘들었던 만큼 우리에게 보상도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 몫을 챙겨 주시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을 얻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제 이런 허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하면서 예수 안 믿던 사람은 예수를 믿게 되기도 하고, 예수 믿던 사람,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도 또 뭐 그렇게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그런 일을 당하면서 믿음이 더 또 순결해지고 믿음이 더 깊어지는 것이죠. 더 큰 기쁨과 더 수준 높은 평강을 또 얻게 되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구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은 영원한 기쁨이라고 지금 말씀을 하는 거죠. 근데 영원한 기쁨이라고 하는 이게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죠? 아니, 돈이 좀 장사가 잘 될 때는 기쁘지만 매상이 떨어지면 또 기분이 안 좋죠. 주가가 올라가면 기분이 좋지만 주가가 떨어지면 또 걱정스럽죠. 건강하면 기분이 좋지만 또 아프면 또 괴롭잖아요. 애들이 합격하고 잘 됐든 좋지만 또 애들이 또 어려운 일도 당하잖아요. 또 같이 괴롭죠. 오르락내리락해요. 영원한 기쁨이라는 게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하겠어요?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라고 말씀을 해요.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을 잘 모르겠다면 아직 복음을 충분히 잘 알지 못하는 거죠. 충분히 제대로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동감이 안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기쁨은 영원한 기쁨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원한 기쁨이에요. 신약 성경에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어요. 잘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8절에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함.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는 분, 공의죠. 그 공의로운 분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한 그죠? 정일사 불의의 강탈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갑절이나 기쁨으로 갚아주시겠다고 하셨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성만찬 하실 때에 이것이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그러셨어요. 새 언약. 바로 그 언약을 말씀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당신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 그리스도인과 맺은 언약은 영원한 언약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원한 구원의 기쁨, 영원한 언약이에요. 그건 영원한 것입니다. 가다가 뺏길 것도 아니고 없어질 것도 아니에요. 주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요, 영원한 기쁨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10절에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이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을 받은 자들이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됩니다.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우리에게 입히시기 때문이에요. 공의의 겉옷을 우리에게 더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고 그랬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면 뭐 주식이 올라가고 장사가 잘 되고 애들이 건강 합격하고 이래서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말한 그 기쁨의 이유를 잘 보셔야 돼요. 특별히 빌립보서 이런 데 보면은 특별히 그런 말씀을 잘 해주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 그 온전한 평강과 기쁨의 비결 이런 걸 이제 그 궁금증 해결 그거 이제 안에 넣어놨는데 빌립보서 3장인가 4장인가 그래요. 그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항상 기뻐하고 평안할 수 있는지를 제가 이제 그 빌립보서 말씀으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는 바로 그 구원의 기쁨 때문입니다. 감옥에 갇혔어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나가도 상관없고 아파도 상관없고 건강해도 상관없어요. 돈이 있어도 상관없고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 빌립보서 보면 그런 말씀 잘 나오지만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뻐했고 항상 기뻐하라고 우리에게 말했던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었어요. 우리를 구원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아는 지식이 너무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비교할 게 없어요. 어떤 철학도 어떤 사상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진리에 비교할 수가 없다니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 시민권자가 된 것이 너무너무 기뻐요. 다른 모든 것들이 문제가 안 돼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인생의 목표가 달라지는 거예요. 영원한 그 표대를 바라보며 가잖아요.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표대를 가지고 살아가니까 뭐 이 땅에서 돈을 많이 벌고 평안한 노후를 지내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영원한 그 표대가 확실하니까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과 영생의 그 확실한 소망 때문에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되고 항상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 구원의 옷을 입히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의의 겉옷을 더하셨다고 했는데 이 겉옷이 망토 같은 거죠. 이렇게 겉으로 덮는 거, 망토 같은 건데 그 옷이 우리에게 딱 덮은 겉옷이 공의의 겉옷이다 하는 거죠. 이 공의라고 하는 츠다카라고 하는 단어가 의로움인데 우리가 항상 의롭게 살 수 있느냐는 잘 그렇게 못하잖아요. 옳게 바르게 하기도 하지만 잘 몰라서 뭐 실수하기도 하고 허물을 짓기도 하고 그렇죠. 말로도 실수하고 우리가 잘못했다고 욕먹을 일을 가끔 하잖아요. 그죠? 실수도 하기도 하고 아 이거 이래야 될 텐데 하는데 잘 안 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실수와 허물이죠. 그래서 이제 온전한 이 공의의 겉옷을 입기가 쉽질 않아요. 공의로운 사람은 어디 가나 당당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좀 잘못하고 욕먹을 일을 한단 말이에요. 한 번씩. 그런 이런저런 이유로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도 그렇게 뭐 선지자들 통해서 잔소리 듣고 설교 듣고 혼도 나고 뭐 어려움도 당하지만 그래도 반짝 좀 이렇게 하다가 또 좀 평안해지면은 또 육신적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모든 게 너무 평안하면 사람이 자꾸 안일해지고 육신적으로 흘러가요. 뭐 기도도 잘 안 되고 할 필요가 별로 없으니까 기도도 잘 안 하고 성경도 잘 안 보고 예배도 별 재미가 없고 너무 평안하고 세상 일이 재밌으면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다가 점점 흘러가는 거죠. 세상적인 얘기, 세상적인 재미로 빠져간단 말이에요. 아니면 걱정, 근심으로 빠지든지 마음이 무뎌지는 거죠. 또 허물을 짓고 또 세상으로 흘러가다 보면 또 어려운 일을 자초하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 섬기다가 또 정신도 좀 차렸다가 평안해지면 또 세속적으로 흘러가고 세상 것 따라가고 그러다가 또 망하고 막 이게 반복이 되잖아요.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의의 겉옷이 쉽지가 않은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뭐. 그렇게 늘 의롭게 잘할 수만 없거든요. 잘 안 될 때가 종종 있는 거죠.
그래서 어려움도 당하고 뭐 능욕도 당하고 그런 일들이 한 번씩 생기는 것이죠. 또 우리의 의라고 하는 것은 누더기와도 같다고 이사야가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누더기 같아요, 우리 의가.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에게 공의의 겉옷을 입혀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예수님께서 형벌을 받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공의의 겉옷을 다 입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괜찮다고 하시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런 공의의 겉옷을 입혀주신 거란 말이에요. 어떤 정죄로부터도 이제 흔들리지 않도록, 물론 우리가 다른 사람 피해를 줬다면 뭐 사과도 하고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괜찮아요. 회개하고 다시 마음을 다지고 그렇게 하면 된다면 너무 처져 있지 마시길 바랍니다. 빨리 이제 털고 일어서야 되는 것이죠. 사람들에게는 피해를 줬다면 반드시 보상하고 사과하고 하셔야 되는 거죠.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돼요. 저 안에 있었던 밀양 영화 그 기억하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셨으니까 난 됐다 이러고 진짜 자기 때문에 피해 입은 사람한테 뻔뻔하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으니까 나는 자유다 이래. 사과한 적도 없고 피해 보상한 적도 없으면서. 그 사람이 시험 들잖아요. 그죠? 그 여주인공 전도연이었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사람한테 피해를 줬으면 반드시 사과하고 보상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개하면 언제든지 받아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세요. 회개하고 또 새 마음으로 가면 돼요. 그렇죠? 그 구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구분을 잘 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하나님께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의의 겉옷을 입혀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구원의 옷, 공의의 겉옷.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신약에서 용어로 빛의 갑옷이라고 표현도 하고 예수로 옷 입는다고도 그렇게 표현을 해요. 예수님을 옷을 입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은혜들이 61장 11절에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실 것이다. 예수님의 구원을 통한 우리 용서와 의로움과 구원과 영원한 언약, 영원한 기쁨 이런 것들이 막 세상 모든 나라들에서, 그죠? 모든 나라에서 솟아나게 한다 그러잖아요. 마치 모든 나라 여기저기서 나무에 싹이 돋고 땅에서 풀이 움돋고 하듯이 세계 각지 온 지구상에서 이런 공의와 구원과 이런 찬송이 땅에서 막 솟아날 것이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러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1차적으로는 지금 바벨론 포로 생활로 고통당하고 있는 그들에게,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도 현실적인 문제로 고통당하는 우리들에게 현실적인 문제 해결을 먼저 말씀을 하시는 거죠. 돌아갈 것이고 재건할 것이다. 현실적인 문제들이 해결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장차 오실 그 메시아를 통해서 모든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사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고 참 은혜의 희년, 천국이 임할 것임을 예언적으로 선포를 하셨던 것이죠. 이미 예수님 오셨고 우리가 예수님 믿고 그 복음을 믿고 예수님 따라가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종종 또 빠진단 말이에요. 믿음이 흔들리고 연약해지고 다시 세상적으로 가기도 하고 욕을 먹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공의의 겉옷은 온전한 겉옷입니다. 예수님 의지하시고 회개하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받아주세요. 오라, 우리가 변론하자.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내가 흰 눈처럼 희게 할 것이다. 약속하셨잖아요. 얼마든지 용서하십니다. 받아주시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했다면 또 그건 또 회개하시고 그 사람한테 사과도 하시고 보상도 하시고, 그리고 좀 잘 합시다. <laughs> 사람들에게 잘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에게 잘해야 되는, 욕먹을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원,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루신 이 구원, 이 해방과 자유를 믿음으로 누리는 사순절 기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